안녕하세요. 오키네입니다. 어제 남사에 가가지고 <laughs> 또 꽃을 이렇게 좀 사갖고 왔어요. 그래서 뭘 사갖고 왔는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봅니다. 그래서 어제 <clears throat> 요거 바이올렛, 미니 바이올렛인데요. 요게 잎이 좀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게 요 이름이 자장가랍니다. 자장가. 자장가. 잘 안 보이시죠? 글씨가. 자장가래요. 이름들도 참 잘 짓습니다. 이게 왜 어떻게 해서 자장가라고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름이 요게 자장가래요. 그래서 요 밑에가 좀 이렇게 떨어지네요. 잎이. 여기 이제 밑에 있는 거, 바닥에 붙어 있는 거. 그래서 어제 요거 좀 하나 또 바이올렛인데 요거 좀 하나 사오고요. 예쁘죠? 잎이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<coughs> 그리고 요것도 하나 갖고 오고요. 요거는 보라용담인데 그 전에 바닥에 좀 심어놓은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강아지들이 뛰어놀고 막 그러다가 얘가 다 죽어서 없어졌어요. 근데 그 후로 보라 용담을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어제 가니까 요게 하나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사왔어요. 이제 봄에 심어주려고. 그래서 하나 또 보라용담도 사왔답니다. 그리고 요즘 보세요. 신인기야. <laughs> 신인기야. 어제 또 요거 두 개. 분홍색하고 보라색하고. 아, 지난번에 사온 거는 색깔이 보라색이었는지 핑크색이었는지 지금은 꽃이 없는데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어제 또 아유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갑니까? 그래서 어제 또 이렇게 신인기아를 두 개 또 주워왔답니다. 그 저기 뭐냐 바이올렛 파는 그 집에 신닌기아가 가끔 조금씩 나와요. 그래서 그 사장님이 이제 나오면 제가 이렇게 하나씩 주워옵니다. 신닌기아 너무 예뻐요. 신닌기아가 꽃도 오래가고, 그리고 요건 미니종이라 자리도 많이 차지 안 하고, 그래서 요즘 보세요. 요거 포토가 요거 손가락으로 그냥 하나 정도 됩니다. 요런 데에서 이렇게 꽃이 피워 갖고 나왔어요. 아이고 참 예쁘기도 하지. 그리고 또 요거는 처음 보는 식물인데요. 요게 이름이 모노레라 프리뮬러 플로라, 모노레라 프리뮬러 포로라. 참 이름도 어렵네요. 이름도 어려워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름이 어려워. <laughs> 그래서 요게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처음 보는 거를 하나 또 사와 봤어요. 꽃도 요렇게 피네요. 요거 꼭 요 꽃이 꼭 뭐 같으냐면 그 논에서 이렇게 피는 그 물에서 사는 그거 있거든요. 그 꽃이랑 좀 닮았어요. 이거 좀 보세요. 꽃. 그리고 요거 유럽 제라늄인데 이름이 세인트 로렌스, 세인트 로렌스 이름이. 근데 이제 이 제라늄이 좀 어느 거는 꽃이 피면서 잘 떨어져요. 근데 어저께 얘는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만져도 꽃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사갖고 왔어요. 왜냐하면 얘네들이 꽃을 피면 이렇게 건드리기만 하면 꽃잎이 너무 잘 떨어지는 것 있어가지고 지저분하더라고요. 속상하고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얘가 꽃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또 하나 요거 사갖고 왔답니다. 그리고 요거 요게 너무 예뻐요. 요즘에는 관엽이 또 눈에 이렇게 들어오네요. 이거는 화이트 스타라고 하네요. 요거는 가격은 6,000원이에요. 그래서 요게 또 반짝반짝하고 잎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것도 하나 사갖고 왔답니다. 그리고 요게 작년에도 있었어요. 작년에도 있었는데 그냥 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보냈어요. 그래서 좀 서운하길래 요거 하나 그냥 포토 하나 골드 마블 스킨이네요. 가격은 4,000원이에요. 4,000원. 그래서 요거 하나 또 이렇게 사갖고 왔답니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<laughs> 요거 어린 모종인데 박쥐란 또 가격도 또 저렴해요. 2,700원이네요. 박쥐란. 그래서 요것도 하나 길러보고 싶어가지고 하나 사왔어요. 요거. 그래서 이제 요 밑에 이렇게 좀 똥잎이 좀 많이 있네요. 똥잎이. 그래서 이제 요런 거 똥잎은 요런 거는 좀 이렇게 떼어내고, 밑에 이렇게 들러붙어 있으면 이제 얘네들이 또 썩으면 곰팡이 나고 하니까 이 밑에 그 똥잎 이런 거는 붙어 있는 요 작은 이파리는 다 떼어내는 게 좋아요. 저는 항상 꽃 사오면 요 밑에 요렇게 붙어 있는 거, 요거 떡잎 같은 거, 요거 이런 건 다 이렇게 저는 떼어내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좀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해주거든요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물이 말랐네요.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이렇게 몇 가지 또 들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신인기야 좀 한번 더 보세요. 예쁜 신인기야. 감사합니다.